안녕히 주무셨습니까요? 아, 오늘 완전히 늦잠 잤네. 감자조림이구나. 가지도 다 하고 오늘은 다 했네 벌써. 내가 늦게 일어나가지고. 물 안 잡섰죠?
어?
물 안 잡섰지? 물,
그저 파에하고 그 대패하고 고기 물 좀 뿌려.
어. 물 좀 뿌려줘? 알았어. 파랑 배추 어딨어?
어?
어딨어?
아, 거기 다 있어, 앞에. 문 앞에.
문 앞에? 이거 햇빛 완전히 땡땡할 때 씌우면 안 되지 않나?
안 돼, 들여놔야지. 시간 있으면 나도 파초에도 다 뿌리면 된대, 물.
갑자기 다 뿌리지 뭐.
응.
아, 오늘 그거나 해야겠다. 아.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요?
감자탕 먹다 많이 먹어야지.
감자탕이랑 감자조림이랑 가지나물? 알았어. 아. 파초까지 물 싹 주면 돼?
어?
파초랑 상추까지 물만 주면 돼? 딴 것도 시킬 거.
아니, 그거만 주면 돼.
오늘 누나 오네? 물 한 잔 마시고.
이것도 갖고 나가, 나가.
어? 뭐?
어?
뭐 가져라?
저거 다 갖고 가서 쏟아줘.
알았어.
좀 쏟아주고 내 사료도 좀 쏟아주고.
알았어.
나도 이따가 할 일이 많아.
계란도 꺼내올까?
어?
계란도.
어, 그럼 좀 꺼내오고.
알았어. 아, 오늘은 시간이 안 돼가지고, 늦잠 자가지고, 반대는 못하겠네.
딴 일은 못해요. 저거나 좀 얼른 개 사료도 좀.